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 다음에 오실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또 말씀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떠나실 것에 대한 내용들을 제자들에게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다시 떠나실 시간표가 되었을 때 당신의 모든 공생애 기간의 사역을 마무리하시며 제자들에게 당신이 해받으실 것과 부활하실 것을 여러 차례 말씀해 주셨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사역을 아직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었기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 사역으로 들리기보다는 현재 계속 들려오는 예수님이 잡히실 것이라는 소문에 대한 실제적 불안으로밖에 다가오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한 번도 예수님이 없는 하나님 나라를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은 자신들의 삶의 중심에서 왕으로 계셨고 자신들은 그 예수님을 섬기며 사역을 하는 육신적이고 정치적인 하나님 나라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께서 떠나신다면 자신들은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도 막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자들에게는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있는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인 영적 문제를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자꾸 예수님이 떠나신다고 하시니까 마음속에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만약에 예수님이 훌쩍 떠나시는 그 일이 당황스럽게 발생하는 것이라면 미리 말씀하셨을 것이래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떠나시는 것은 그렇게 제자들에게 당황스럽게 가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그 다음 스텝을 위한 그 사역을 진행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에 문제없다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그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현재 제자들의 관심은 추상적 고민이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안 계시면 정말 막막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하시며 들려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어쩌면 제자들에게는 너무도 뜬금없고 실제적 답도 안 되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었습니다. 진짜 예수님이 떠나시면 실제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건데 예수님이 다른 곳으로 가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것은 너무 뜬구름 잡는 일처럼 굉장히 추상적인 내용들을 말씀하시잖아요.
영적인 하나님 나라, 내세의 비밀들을 자기는 실제적인 삶을 걱정하는 제자들 앞에서 말씀하시니 뭔가 이 거리가 있는 거예요. 좀 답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것이 추상적이거나 종교적인 어떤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실질적인 사실이고 실질적인 나라고 예수님께서 떠나신 것이 실질적인 것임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영적인 비밀이라는 것은 종교적이거나 추상적인 관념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들이 알 수 있는 것은 이론적이고 육신적이고 어떤 조금 더 깊이 안다가면 정신적인 것까지는 그들이 과학적으로 어느 정도 그들이 받아들이려고 하지만 영적인 사실에 대해서는 그들은 굉장히 관념적이에요. 그러나 우리 속에 있어서 하나님을 떠난 영적인 문제는 실질적인 사실이고 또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영적인 비밀이며 삶의 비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영적인 비밀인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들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막연한 그런 추상적인 나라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오늘 현실의 삶 속에 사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이 작동되어지는 나라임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제자들은 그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나라로서 모든 세상 나라의 구속에서 벗어나서 예수님이 친히 왕이 되어서 통치하시는 나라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나도 뜬금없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선적으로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시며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현재 예수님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과 앞으로 예수님께 일어날 모든 사건들이 선하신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임을 절대 놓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적 세계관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 주시는 하나님, 한없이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를 통해서 재앙을 내리시고 저주를 내리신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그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지금 하나님 편이에요. 그럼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에게 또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제자들에게서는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들은 뭐예요? 예수님이 붙잡으시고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시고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막 이런 말씀만 해요. 그러면 이게 지금 자신들이 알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와 하나님이 하신다는 그 어떤 일들과 맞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박해를 받으시고 잡히시고 심지어 죽기까지 하시는 모든 일들을 어느 관점에서 보기를 원하시냐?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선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고 일어날 사건이니까 다르게 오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심 속에서 사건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선하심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이 땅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주권 속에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무조건 좋은 것인가요? 하나님은 내 편이니까? 그래서 절대 잘못된 일들이나 사고나 문제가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면 그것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고 하나님이 마음을 바꾼 것이고 하나님이 떠나신 것이고 뭐 그런 것입니까? 아니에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일어나는 사건을 여전히 하나님은 선하시고 변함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임을 오해하지 말고 착각하지 말고 사단에게 속지 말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어요, 제자들이. 그래서 이 말씀을 제일 먼저 하신 것입니다. 안심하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야. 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에게 행하시는 선하시고 위대하신 일들이야. 그러니까 절대 속지 마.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 우리 주위에 일어나는 사건을 단지 그 사건만 바라보며 해답을 찾으려 하면 오히려 그 사건과 문제 속에 갇혀서 아무것도 제대로 할 수 없고 더더욱 그 문제에 끌려가게 되는데, 그 문제 밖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주권적 시선으로 그 문제와 사건을 바라보게 될 때 비로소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희들도 그렇게 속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함께해서 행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라도, 우리가 비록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산이 요동하며 또 암만 폭풍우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우리는 여전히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라 말씀하시며 그동안 제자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의 나라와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준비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개념이 다름을 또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만일 하나님의 나라가 제자들이 생각하고 있던 것처럼 이 땅에서 세워질 세상 나라와 비슷한 개념의 나라였다면 예수님이 그동안 말씀하셨던 대로 그렇게 해받으시고 떠나신다는 것은 모든 것이 다 끝나고 더 이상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는 일이 되는 것이었지만, 만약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서 특별하게 준비되어지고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이었다면 예수님께서 지금 떠나신다는 것은 좀 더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지고 있는 소망의 사건들이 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생각했었던 하나님 나라는 세상 나라의 개념 속에서 예수님이 왕으로 통치하시는 나라예요. 근데 그 나라에서는 왕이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이 땅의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성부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새롭게 준비하시는 그 나라가 맞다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떠나심의 개념이 다 끝나는 개념이 아니라 더 가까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소망 가운데 우리가 기대하고 준비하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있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하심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이끄시기 위해서 진행하고 계신 실질적인 사건인 것입니다. 모든 예수님의 해받으심과 죽으심과 모든 사건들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기 위해서 진행되어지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그 관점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과 부활과 또 승천하심의 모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현재 우리의 구원과 삶도 제자들과 다름없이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되면 반드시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지금 하나님과 함께 계신 그곳에 우리도 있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에 제자들은 대표적으로는 도마가 말했지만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잘 모르겠다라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14장 4절로 6절에 보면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이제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당신이 가야 할 목적지와 그곳을 가기 위한 길을 말씀을 다 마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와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이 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이끄시는 십자가의 대속의 사역을 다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아직 이게 무슨 말씀인지 제대로 깨닫지 못했고 이러한 자신들의 당황스러움을 도마가 앞서 일어나 예수님께 묻게 된 것입니다. 도마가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거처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가신다는 그곳이 도대체 어디인지도 모르고 그 개념도 방향성도 없는데 그곳으로 가는 길을 우리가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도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 또 예수님이 그 가는 길을 또 말씀하여 주셨어요. 그런데 무슨 말인지 의미를 몰라요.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아주 당연하고도 실질적인 질문이었습니다. 이건 불신앙의 개념이 아니에요. 진짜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통치하고 계신 그곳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하나님 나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의 나라고 또 예수님이 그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시고, 이게 어떤 육신의 모습으로 제한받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차원이 맞지 않는 나라예요. 시간과 공간에 제한을 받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는요, 이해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한 번에 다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은 아니었지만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나타나셔서 눈을 열어주셨을 때 조금 조금씩 알게 되었고, 더 특별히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셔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을 때 이 말씀들이 다 하나씩 하나씩 비로소 나중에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렇듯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하여서 더 이상 다른 것을 생각할 수 없어 당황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죽음을 본래 우리가 가야 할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러 가시는 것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이 단지 육신의 죽음으로 끝이 나지 않는 것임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가시는 그곳, 즉 하나님 계신 곳에는 오직 예수님만이 그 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야만 갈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한 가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아버지 되신다면 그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죽음으로 이끄시는 것이 도대체 맞지 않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다른 것은 이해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우리도 알만한 것인데 이것이 너무 이해가 안 간다는 것이에요. 선하신 하나님과 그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받으심과 십자가의 죽으심이라는 게 어떻게 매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 자신이 친히 사람으로 오셔서 대속의 죽음을 감당해야 하는 십자가의 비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예수님의 말씀은 혼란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지금 그 순간엔 그랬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8절로 10절에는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달라는 말을 그래서 하는 것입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말을 하시는 것이라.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달라는 빌립의 요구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고난과 죽음이 과연 우리가 알고 믿고 있던 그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맞는 것입니까? 라는 의문에 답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나 하나님께 직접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그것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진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지 내가 직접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곧 하나님과 하나라 말씀하시며 당신의 모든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셨음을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는 것이라. 이러한 계속된 제자들의 막막한 질문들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구약의 모든 예언의 말씀과 그동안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 말씀들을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듣게 하셨을 때 비로소 온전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이 친히 담당하셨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을 깨닫지 못한다면 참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 나라도 갈 수 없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볼 때 정확하고 온전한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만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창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온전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고 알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한 그 길이 아닌 하나님은 오해된 하나님이고 하나님이라는 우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독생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독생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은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하나님께서 낮은 자가 되셔서 오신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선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친히 자기 아들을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으로 이끄신 사실을 통하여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막연히 사랑하신다 좋죠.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려고 하면 십자가에서 자기 아들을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살리려 하셨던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을 제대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이란 개념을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그러면 그 좋은 것이에요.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알고 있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 우리가 이성을 사랑하듯, 우리가 친구를 사랑하듯, 우리가 사람들을 사랑하듯 그런 사랑의 개념과는 다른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어떻게 해서만이 진정으로 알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이해할 수 없어 보이는 그 모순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온전한 아가페 사랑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하늘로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남겨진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권세를 우리에게 위임하시고 떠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일들을 하신다고 약속하시고 있거든요. 그것은 우리에게 이름의 권세를 위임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는 여전히 예수님이 계시던 그때와 동일한 권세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 권세는 혹시 지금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필요하다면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직접 행하셨던 일보다 더 크고 위대한 일이 우리를 통해서도 이루어질 수도 있는 위대한 이름의 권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통해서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행하신 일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입고 오셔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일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하나님 되신 그 능력을 친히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그대로 제한받으셔서 사셨습니다. 연약하신 모습 그대로. 그래서 예수님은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조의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아래서 필요해서 주시는 응답이셨습니다. 물론 그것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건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예수님이 본래 가지시고 계신 능력이에요. 그러나 보여주시는 능력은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되신 능력을, 하나님의 아들 된 권세를 가지고 보여주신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셨을 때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아들의 권세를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응답의 비밀들을 누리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구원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이 일이 이루어져야 하는 일이라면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게도 하실 것입니다. 이 산을 들어 저리로 옮기라 하셔도 하나님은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에 맞는 일들이라면 하나님은 우리의 그 예수 이름의 권세 속에서도 그렇게 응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에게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자녀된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사역을 우리의 본으로 삼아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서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온전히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떠나시는데 또 떠나시는 모습이 그렇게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눈앞에서 해를 받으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의 모습으로 떠나시는데 왜 제자들에게 근심하지 말라고 하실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한 은혜니까. 그래서 이 땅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의 비밀들을 우리 또한 누리게 하여 주시는 그 마지막 사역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의 사역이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가 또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무엇 할 수 있어요? 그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누릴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보다도 더 크신 일들을, 예수님이 누리셨던 자녀된 권세의 응답보다도 더 크신 일들을 우리가 누리게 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능력보다 더 크신 능력을 우리가 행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하나님의 자녀된 그 이름의 권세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응답으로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나와 예수님의 그 객관적인 일대일의 모습을 비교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셨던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의 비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위임된 권세의 비밀들을. 우리는 그 권세의 비밀들을 오늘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응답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 나라의 제자된 사역들을 그렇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비록 예수님이 떠나셨지만 우리가 소망 가운데 담대히 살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대신에 또 다른 보혜사, 즉 성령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친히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 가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친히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 예수님이 계실 때 보혜사는 누구셨어요? 가르치시고 보호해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는 그 분은 누구셨어요? 예수님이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떠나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신대요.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이 오늘 부분들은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오시는지, 어떻게 예수님이 가시고 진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영적인 비밀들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서론되는 메시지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본론적인 삶은 바로 그냥 우리에게 당신의 권세만 주시고 떠나신 것이 아니라 그 권세를 실질적으로 우리들도 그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들을 누리는지를 우리가 또 인도받는 그 비밀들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이젠 이후로부터 우리에게 있어서 본격적인 우리의 삶 속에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의 비밀들, 그 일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온전히 누리면서 또 영적 싸움과 우리의 삶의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제자들에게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당황스럽고 이해할 수 없던 사건 속에서 하나님, 여전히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잃지 않게 하시고 모든 사단의 그 이간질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우리의 사건과 우리의 일들을, 문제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셨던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되 우리 가운데 거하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의 여정들을 온전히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